예, 여보세요?
아, 네, 여보세요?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기획조정국 과장입니다.
아, 네, 과장님.
예, 아까 그 문의하신 것 때문에 전화드렸는데요.
네.
일단은 그 ARS 업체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그 여의도 리서치에서 그걸 하는 거잖아요.
네.
그 AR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봉인하는 데 있어서 참관하는 것은 아마 불가하실 겁니다.
네. 네.
일단 그러한 절차가 없고요.
네. 네.
예, 왜 그러냐면은 그거를 이제 보게 된다면 그 결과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후보자 측이라든지 뭐 당직자라든지 거기서 이제 같이 함께 참관을 하게 된다면은 그 숫자 등을 알 수밖에 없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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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죠. 모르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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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아니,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여론조사할 때도 그 USB 있잖아요.
예, 예,
USB로 해가지고 그거를 그냥 봉투에다 집어넣으신 거예요.
예, 예, 예. 아, 예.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, 어쨌든 간에 거두절미하고 일단은 당직자조차도 그 과정에 있어서 참관하지 않고요.
네. 네.
그, 거기서 이제 봉인하는 것을 이제 보고 싶다고 말씀을 하시는 건데, 그렇게는 안 되실 것 같아요.
네. 네.
일단 그러한 모든 후보자들이 다 그렇게 안 되기 때문에요.
알겠습니다.
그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
아니, 그러니까 그게 이제 기조국의 입장이라는 거죠?
예, 예. 네, 예, 예.
네.
어쨌든 간에 참관은 못 하세요. 결과적으로는.
네.
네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싶어서 그런 거거든요.
예, 어떤 얘기를 듣고 싶으신 거예요?
그러니까 저기 국민의힘 기조국에서는 참관이라고 하는 거에 참관인이 그 봉인하는 절차를 참여할 수 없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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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예, 예.
예.
그거는 못 보십니다.
아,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싶어서 그렇다고요.
예, 예, 맞아요. 예, 예.
네.
맞아요. 예,
예, 왜냐하면 선관위 <laughs> 공직선거법에는 있는데 예, 그런 부분도 안 하고 있는 국민의힘이다라는 걸 저는 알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.
예. 아, 근, 예. 근데 이제 다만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저희가 당헌 당규를 우선적으로 하고 그게 없는 경우에 있어서 그 공직선거법을 준용하는 거거든요.
네. 네.
준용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제가 뭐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지는 알겠죠?
예. 예, 예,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어요.
네, 네. 그러니까 투명하지 않고 공정하지 않고 하는 절차를 국민의힘이 하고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.
예. 예, 알겠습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네.
네.